프란츠 베켄바워, 바이에른 뮌헨 명예회장이 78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독일 매체들은 9일 한국 시간 베켄바워의 별세 소식을 전하며 그의 가족이 성명을 발표했다. 아버지이자 남편인 베켄바워가 지난 일요일 현지 시간 7일 별세했다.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평화롭게 하늘나라로 떠났다고 전한 것이다. 베켄바워는 축구 역사에 큰 흔적을 남겼다. 1966 잉글랜드 월드컵에서 21세에 출전하여 브론즈쇼와 신인상을 획득했으며 이어 1974 월드컵에서는 독일의 주장으로 우승을 이끌었다. 결승에서 네덜란드를 꺾은 뒤 강한 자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기는 자가 강한 것이다라는 명언을 남기기도 했다. 또한 발롱도르는 1972년과 1976년에 두 차례 수상하며 수비수로서는 유일무이한 기록을 세웠다. 바이에른 뮌헨의 주장으로 분데스리가 4회, 유로컵 3연패 등 다수의 트로피를 획득하여 1970년대에 뮌헨의 전성기를 이끌었다. 그의 뛰어난 리더십으로 인해 독일은 그를 카이저, 황제로 불렀다. 선수 시절 후 미국에서 활동하며 1977년 뉴욕 코스모스에 입단, 4시즌 동안 우승 트로피를 3번 획득했다. 베켄바워는 자신이 소속된 모든 팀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기록을 세우며 브라질의 펠레, 아르헨티나의 마라도나와 함께 역사상 가장 뛰어난 선수 중 하나로 인정받았다. 그는 선수로만 머물지 않고 감독, 행정가로도 활동했다. 1983년에는 서독 대표팀 감독으로 나서 1986 멕시코 월드컵에서 결승에 진출했지만 아쉽게 준우승에 머물렀다. 이어 1990 이탈리아 월드컵에서는 독일을 우승으로 이끌며 선수와 감독으로 월드컵을 제패한 역사적인 인물로 기억된다. 이후 독일 축구협회 부회장, 2006 독일 월드컵 조직위원장, 피파 집행위원, 바이에른 회장 및 명예회장 등 다양한 역할을 맡아왔다. 영리한 움직임과 저돌적인 태클로 상대 공격을 차단하며 패스 능력과 득점력에서도 뛰어났다. 또한 리베로로서 후방에서 전진 드리블을 자주 시도하여 경기 전체에 활약했다. 베켄바워는 수비수로서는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었다. 그는 한국 축구에도 관심을 갖고 있었고 특히 차범근과의 친분이 알려져 있었다. 뮌헨으로 이적한 김민재는 베켄바워를 자신의 롤모델로 언급했으며 베켄바워는 손흥민을 슈퍼플레이어라 칭찬하며 그의 잠재력을 예견했다. 베켄바워의 별세에는 축구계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이 애도의 뜻을 표하고 있다. 바이에른 명예회장인 울리 회네스는 베켄바워는 뮌헨이 품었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이다. 그는 우리에게 큰 선물이었다고 전하며 피파 회장 잔니 인판티노는 카이저는 업적과 우승을 이룬 뒤에도 항상 겸손하고 소박한 사람이었다.
유에파 회장 알렉산더 체페린은 베켄바워의 진화된 스타일은 현대 축구를 변화시켰다. 그는 축구의 진정한 전설이라고 말했다. 그의 작별은 큰 상실이라고 했고 베켄바워와 동시대의 프랑스 전설 미셸 플라티니는 그는 독일뿐 아니라 세계 축구를 변화시키고 큰 영향을 끼쳤다고 전하며 그를 동반자로 꼽았다. 베켄바워의 세상을 떠남에 따라 독일 대표팀 후배들도 그를 추억하며 뮌헨의 토마스 뮬러는 뮌헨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가 우리 곁을 떠났다. 우리는 당신이 넘긴 업적을 절대 잊지 않을 것이라고 전하며 베켄바워에게 마지막 경의를 표했다. 베켄바워의 감독 시절 동료인 로타어 마테우스는 건강이 좋지 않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의 사망 소식은 큰 충격이라며 그는 선수와 감독뿐 아니라 그라운드 밖에서도 위대한 인물이었다고 밝혔다. 독일 총리 올라프 숄츠 역시 카이저, 베켄바워 는 축구 열정을 불러일으킨 인물로 여러 세대에 걸쳐 사랑받았다. 독일 최고의 축구 선수였던 그를 우리가 그리워할 것이라고 전했다.